이제 26번 들어갈게요. 48쪽에. 예, Z라는 복소수를 바로 이만큼 갖다 썼어. x-y 플러스에다가 x 더하기 y 마이너스 8의 i. 그 다음에 이때 바로 z, z바가 4라는 조건과 z제곱이 바로 실수라는 a까지 조건을 주고 나서 그 조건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요놈이 바로 최대값 얼마냐? 이렇게 했다 물어봤다. 일단 첫 번째 쓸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복소수하고 켤레 복소수의 곱이라는 것은 원래 뭐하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다 쓸게. A 플러스 bi가 어떤 복소수가 있었어. A의 켤레 복소수는 바로 a 마이너스 bi인데 이걸 곱하면 얼마 나오니? A 더하기 b, A 빼기 b 꼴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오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갖다 보자면 요놈의 제곱 플러스 요놈의 제곱이 이렇게 나온다. 이게 A라고 보고 이걸 B라고 보면 요놈 제곱 플러스 요놈의 제곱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바로 써버릴게. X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2의 요놈의 제곱에다가 x 더하기 y 마이너스 8의 요놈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 이게 첫 번째가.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z제곱이 실수라고 썼는데 요놈 z제곱을 그대로 갖다 써본다 해볼게. 이거 제곱해주면 어떻게 나와요? 이거 요놈의 제곱에다 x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제곱에다가 얘는 바로 먼저 제곱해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x 더하기 y 마이너스 8의 요놈의 제곱 이만큼 나왔겠지. 그 다음 중간에 뭐 나오니? 2배 바로 x 마이너스 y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y 마이너스 8 이만큼 나왔겠지. 오케이. 요놈이 바로 실수라는 이야기. 이게 실수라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 이거 빼먹었습니다. 아예. 결국은 뭐가 되라는 이야기야? 여기가 바로 빵 나오라는 이야기잖아. 오케이? Z제곱을 썼더니 요만큼 나왔는데 얘가 바로 실수라고 돼 있으니까 이 값이 바로 빵 나와야 된다. 즉 여기서 얘가 빵이거나 요놈이 빵이거나, 즉 x-y 플러스 2 얘가 빵이거나 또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8이 빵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빵이라는 이야기 나온 거지. 오케이? 그럼 여기는 지워버릴게. 귀찮으니까. 다 귀찮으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뭐가? 첫 번째 경우는 x-y 플러스 2가 0 되는 경우, 두 번째 경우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8이 요놈이 0 되는 경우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건 어떻게 나올 수밖에 없냐면 얘가 빵이 나왔으면 당연히 얘 다 빵 넣어보니까 요놈의 제곱이 바로 4가 나왔던 거거든. 그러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8이 취할 수 있는 값이 얘가 바로 4가 나왔으니까 어떤 놈의 바로 제곱이 4 나왔으니까 이 값이 취할 수 있는 것은 바로 2 아니면 또는 x 더하기 y 마이너스 8이 여기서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이런 느낌인 거지. 당연히 여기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8이 요놈이 0인 경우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제곱이 4 나왔으니까 다시 x 마이너스 y 플러스 2가 요놈이 바로 2가 되거나 아니면 얼마 나와라? 요놈이 바로 마이너스 2가 나와라. 됐니? 좀 답답한 문제긴 하지만은 뭐가 요거하고 요거하고 첫 번째 갖고 xy를 갖다 구하고 또 뭐한다? 요놈하고 요놈하고 해갖고 xy를 연립해서 갖다 구하는 거야. 그 연립을 몇 번 하는 거야? 네 번 해야 돼. 요거 연립, 요거 연립, 요거 연립, 요거 연립 해갖고 xy를 다 구한다. 뭐 한다? 그 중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제일 큰 놈을 찾아주면 된다. 연립은 여러분들이 갖다 해보기 바라고. 오케이. 왜 안 찌?